그때여 춘향이와 이도령이 만난 지 엊그제인 듯하나 가고 이틀 가고 5, 6일이 넘어가니 어린 사람들이 부끄러움은 훨씬 멀리 가고 정만 담쑥 들어 하루난 서로 안고 뒹굴며 사랑가로 논이 난디.
가족 사진 안 온 거에 대한. 자, 두 번, 둘, 자, 대한이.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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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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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이
음,
내 사랑이로다.
음,
아메도 내 사랑아.
음. 남원이 그 유명한 게 추어탕이잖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뻥 떼뜨리고 강릉 백청을 다르르르 부엇이는 발라버리고 붉은 점 흠뻑 다 방간진스러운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앵도를 주랴 포도를 주랴 귤정 사탕 의와 탕을 주랴. 아메도 내 사랑아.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황동지 지루전이 외가지당 참에 먹으려느냐. 지금 폴털 개살구 작은 이도령 서는디 먹으려느냐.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빵끄도 서라 일속을 보자. 아메도 내 사랑아. 예, 춘향아, 나도 너를 업었으니 너도 날 좀 업어다오. 아이고, 도련님은 나를 가벼워 업었지만 나는 도련님이 무거워서 어찌 업어요. 내가 널 다려 무겁게 업어달라느냐. 내 양팔을 네 어깨 위에 얹고 징검징검 다니면 그 가운데 재미가 있느니라. 춘향이가 이제는 박업이 되어 도련님을 마구 낭군자로 불러가며 업고 논한디.
둥둥둥 내 낭군, 둥둥 내 낭군.
와우.
도련님을 업고 보니 좋을 호자가 절로 나 부용자가 그 모란화 다마 홍접이 좋으시고 소상 공정 칠백기 생을 보아도 좋을 호로구나.
네, 아, 여기 있네. 오작교. 네.
둥둥둥둥 둥둥 내 낭군 도련님. 그때여 춘향이와 이도령이 만난 지 엊그제인 듯하나 하루 가고 이틀 가고 5, 6일이 넘어가니 어린 사람들이 부끄러움은 훨씬 멀리 가고 정만 담쑥 들어 하루난 서로 안고 뒹굴며 사랑가로 논이 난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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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사랑.